안녕하세요. 오늘은 LG 1구 인덕션 레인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전원을 켜게 되면 지금 보시게 되면은 H라는 영문 소문자 에러가 발생되면서 아무것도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전원은 작동이 되는데요. 다시 전원을 켜게 되면은 또다시 에러가 발생되면서 작동이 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이 에러 메시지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대문자 H나 소문자 H 같은 경우에는 상판이 뜨거워서 문제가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판이 뜨거운 상태도 아니고 바로 작동을 시킨 상태이기 때문에 내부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서 뭔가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나는데요. 아마도 무언가 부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후크 부분이 부러졌네요. 고장과는 별다른 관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기판만 따로 분리를 해봤는데요. 육안상으로 크게 문제가 있어 보이는 부품은 없습니다. 다만 이 전액 콘덴서가 지금 하나가 많이 부풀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450V 10마이크로페라짜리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이 400V 10마이크로페라짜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450에 비해서는 약간 낮은 허용 전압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220V 교류가 정류가 되면 311V 정도 되기 때문에 400V 정도의 콘덴서를 사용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걸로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0마이크로페르짜리인데요. 1.8 마이크로페르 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컨트롤 보드에 바로 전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라운드와 5V를 잘 맞춰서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연결이 되자마자 바로 과열 에러가 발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메인보드와 아무런 신호선이 연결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제가 동일한 모델이 있어 컨트롤 보드에 직접 외부 전원을 연결해 보니 스탠바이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누르고 작동을 시키게 되면 용기 에러가 발생되었습니다. 제 생각에도 그러한 순서가 정상일 것 같은데요. 지금은 바로 에러가 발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작동을 시키게 되면 우선 신호를 메인보드로 보내게 되고 문제가 있으면 다시 신호를 보내서 용기 에러든 뭐든 뜰 텐데요. 바로 에러가 발생되는 것으로 보아 아마도 IC 쪽에 문제가 있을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두 개의 IC가 있는데요. 하나는 터치 컨트롤과 신호를 받아서 처리해주는 IC이고, 이쪽 IC 같은 경우에는 각종 앞쪽 디스플레이를 담당하는 IC일 걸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러한 경우는 자가 수리가 불가능합니다. 물론 control board를 구입해 교체를 하시면 되겠지만 제가 문의해 본 결과 PCB 부품만은 따로 판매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삼성의 경우 예전 제가 사운드바 메인보드를 구매한 경험이 있는데요. LG의 경우는 PCB 부품 판매가 원천적으로 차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G가 다 좋은데 AS에 있어 그러한 부분에서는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품용 제품을 구입하실 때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차라리 수리 확률이 높은데요. 이번처럼 에러가 발생하는 제품은 수리를 한다 하더라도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지금의 경우와 같이 수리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으니 구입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깔끔하게 수리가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번 수리는 어쩔 수 없이 자가 수리는 힘들 것 같습니다.